맞아, 어릴 때 이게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여기도 마지막에 되는 풍경.
이제 못 보는 거잖아, 이런 풍경을.
진짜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림이었는데 지금은 집코노미만 들어와도 들어오는 다 있잖아. 서울 온갖 동네가.
그쵸.
가봤어요, 육삼빌딩?
정말 어렸을 때 한번 가봤습니다.
아, 또 내가 서울구경 한번 시켜줘야 돼? 저희가 오늘 온 곳은 아, 서울의 랜드마크 어딥니까?
육삼 빌딩입니다. 야,
우리 이문규 피디님 서울구경 시켜주려고 왔습니다. 나 한번 올라가 봐야지, 서울 왔으면. 주변에 지금 여의도 분위기를 딱 보여주는 시범 아파트 지금 재건축하고 있잖아요. 여의도 재건축의 특징이 신탁사들을 많이 껴와가지고 가는데 이제 뭔가 좀 안 맞는 거죠. <laughs>
불만이 좀 있으신 것 같네요.
한번 가볼까요?
어, 여기 황금색 유리가 되게 잘 보이네.
옛날에는 여기에 금이 있었다 그랬어요. 안에다 금박을 넣었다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없다 그러더라고요. 뭐 다 해봐야 얼마 되진 않지만 건물 규모 대비 일 인 삼만 이천 원이나 되네.
오늘 점심 못 먹겠는데요?
<laughs> 저도 와본 지 이십 년이 돼가지고 <laughs> 나 벌써 그렇게 됐나? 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다. 전용 엘리베이터를 타는 느낌이구나. 전망대도 이달 말까지만 영업하는 거예요?
네.
아, 뭘로 바뀌어요?
미술관으로 바뀌는 것 같은데 외국에 있는 전경.
아, 전체를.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육십 층. 맞아, 어릴 때 이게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육십 층까지 가는 거, 한 방에 가는 거, 그리고 밖에 보면은 엄청 빨리 가는 거.
야.
만약에 이게 실내에 있었다면 약간 지루할 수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실내에 있다면. 근데 밖에 경치를 보는 동안 이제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거지.
<laughs> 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네요.
네. 미술관으로 바꾼다면 뭘로 바꾸는 거야?
퐁피두 미술센터라고 하세요?
퐁피두?
네. 거기 분점을 낸다 하더라고요.
아, 와, 좋아 좋아. 아, 이렇게 바꿨구나.
음.
전망대만 있는 게 아니라 미술을 같이 관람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바꿨는데, 누구길래 여기에 이렇게 전시를 해놨을까?
음.
근데 이거를 가릴까? 나중에 바꾼 다음에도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
많이 아쉬울 것 같은데요, 가리면?
서울에서 가장 높은 건물은 저기 오른쪽에 있는 롯데월드타워가 됐지만 우리 마음속의 랜드마크는 여전히 육삼빌딩이라고.
그쵸. 서울하면 육삼 빌딩이죠.
<laughs> 예. 그래서 중간에 뭐 가운데 첼리투스도 보이고 하긴 하는데 누구나 볼 수 있는 거는 사실 롯데타워랑 우리 육삼빌딩인데 두 개가 약간 느낌이 좀 달라요.
네.
왜냐면은 육삼빌딩은 어쨌든 도심 안쪽으로 와 있잖아. 주변을 다 볼 수 있다고. 롯데타워는 저쪽으로 쏠려 있어가지고 이쪽이 굉장히 원경으로 보여요. 시내 쪽이.
음.
현금을 안 가져. 어, 형, 카드로도 되네 요즘에? <laughs>
어, 한강공원이 완전 넓어요. 조성이 잘 돼 있네요.
여, 여의도 한강공원이 굉장히 잘 돼 있는 한강공원이죠. 저쪽으로 가면 막 분수공원도 있고 하거든요.
불꽃 축제 하면은 이곳이 명당이 되는.
불꽃의 기업 한화 아닙니까? <laughs> 한국 화약 아닙니까? <laughs> 옛날 뭐 시범 아파트부터 이런 아파트 지은 것들, 결국은 이제서야 재건축을 가는데 들어올 때 현수막 봤지만 시범 아파트 재건축이 육십오 층이거든요?
네. <laughs> 육십오 층이요.
최고? 그러면 <laughs> 지금 우리 눈높이보다 이만큼이 더 올라가 있어요. 맞죠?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어, 육삼빌딩의 이런 상징성이나 그림이 되게 많이 좀 달라질 것 같긴 해요.
네. 뭔가 육삼 빌딩 정도의 랜드마크 앞에는 발달한 업무지구일 줄 알았는데 연식이 오래된 아파트가 있다는 것도 되게 지방의 사람으로서 <laughs> 되게 의외라고 해야 되나?
저쪽에 있는 뭐 아이에프씨나 아니면은 더현대, 그러니까 저 파크원이랑은 좀 다른 게 그런 점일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 그냥, 그냥 업무용 건물일 뿐이었는데 뭐 이제 이런 저런 거 놓다 보니까 근데 주변에 이어지는 컨텐츠가 아예 없는 거죠. 아, 한강의 모든 다리가 여기서 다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음,
저기 옛날에 잘못 탔던 방화대교까지. 아, 이게 좀 약, 약간의 아쉬움은 이쪽 벽을 막, 막았잖아요. 그쵸? 바깥에.
음, 여기가 전망대인 거죠? 근데 전시를 하느라고 벽으로 막은 느낌.
네, 그쵸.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안, 안 오니까 저렇게 하겠죠.
음,
그러니까 왜냐면은 우리 옛날에는 진짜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림이었는데 지금은 뭐 집코노미만 들어와도 들어오는 다 있잖아. 서울 온갖 동네가.
그쵸.
여의도가 확실히 시내에 있는 업무지구랑 비교하면은 조금 뭐 고층 건물들이 모여있는 것도 있지만 각각의 모양들이 좀 더 달라서 그건 좀 좋아요. 반짝반짝 헬-, 헬리포트에 반짝반짝 있는 건물이 사학연금회관이에요.
네.
저희가 재건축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세모나게 튀어나온 부분 있죠.
네네.
저게 약간 학사모 느낌으로 저렇게 된 거예요.
음,
특색 있는 부분이죠, 사실. 옆에 아이에프씨도 너무 입체적인 건물이고.
건물이 형태도 다양하고 뭔가 여기서 봤을 때 색도 알록달록한 것 같아서 좀 풍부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요 밑에 여의도 성모, 저 밑, 그 밑에 빈 땅 있잖아요.
네.
저기를 사실을 옛날에 활용을 해서 여기 주택 공급하겠다 그런 계획이 있었어요.
네.
지금도 있었는데 아마 잘 안 되고 있을 거야.
음.
벌써 지금 육 년이나 지났는데
주차 선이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주차장으로 썼다가 그냥 네.
<laughs> 차라리 주차장을 계속 쓰지.
<laughs> 지금 풀만 자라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런 곳을 저랑 오면 안 되는데 기자님이.
<laughs>
이제 못 보는 거잖아, 이런 풍경을.
그렇죠. 근데 아마 미술관 어느 한, 만약 내가 현대미술 작가다 그러면은 여기 미-, 생기는 미술관에 약간 내 미술 작품이 액자야.
예. 음.
액자인데 뚫려 있어. <laughs> 그래서 이거 바깥을 다 볼 수 있는.
어.
<laughs> 어, 좋은데 아이디어? 와,
야.
아까 못 봤던 서울의 동쪽 노들섬도 이제 엄청 멋있게 다 바뀌고요.
여기 창밖에 자꾸 벌레가 보이는데 얘, 얘네들 어떻게 올라온 거지?
어, 나 그럼 나도 너무 신기했어요. 이, 이 높이까지 올라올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
소원의 벽.
엽서를 돈, 돈 내고 사는 거지? 아, 그렇지. 펜까지 같이 팔아?
아, 맞네. 펜까지 있네. 소원을 빌려면 돈까지 내야 되는 시대가 됐습니다.
<laughs> 없어지는데? 그럼 없어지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이 많은 소원들이.
꼭 손자 대학에 붙게 해주세요. 좋은 결과 있게 바라겠습니다. 부천대 간호학과 합격 기원, 로스쿨 합격. 다 대부분 합격에 대한 이런 입시에 대한 게 되게 많으시네.
음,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이거 되게 어린아이 같은데. <laughs> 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소원을 들고 가셨네. 흑석자이 많이 올라서 부자 되게 해주세요. <laughs> 공도서희 스타에스 본점만 챙겨주세요. 부동산을 좋아하시는 분이다. <laughs> 부자 되셨길 바랍니다. 흑석자이 많이 올랐죠? <laughs> 아, 이게 마지막 풍경이라니 내려, 그냥 내려가기 약간 아쉬워진다.
그러니까요.
<laughs> 볼 수 없다니. 이거 왜 보이지? <laughs> 아, 원래요?
카드, 카드만 대고 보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맞네. 보이는데요?
이 구도는 약간 어디 민통선에서 북한 쪽 찍을 때
어, 그러게요. 이용요금이 천 원임에도 불구하고 눈만 대면 보이네.
마지막 오픈. 혹시 여기 마지막이라서 일부러 오신 거예요? 예전에 오신 적 있으세요? 따로? 아, 정말.
벌레.
아, 저 이거 내 차에도 붙더라고. 이게, 이게 지금 이렇게 작게 하는 거거든, 얘들.
네. 저 황금색 유리랑 얘 유리랑 같은 유리죠?
어, 그쵸.
어, 근데 안에서 봤을 때는 색이 전혀 안 느껴지는.
아, 그게 기술 아닐까요?
아, 역시.
<laughs> 차광의 효과도 있을 거고, 차양. 그 설계 나름 유명한 데서, 나름이 아니라 엄청 유명한 데서 했어요. 솜이라고 세계 뭐 최고의 설계 회사라고 하거든요. 그 뭐야, 부르즈 칼리파.
음.
또 뭐 있더라? 어, 여긴 안 보인다, 이거는. 아까 저거만. <laughs> 이건 애기들용인데? 이것도 안 보이네? 이거만 보이네? 여기 미술관이에요.
꼬마가시.
<laughs> 아, 내가 올린 거 아닌데. <laughs> 아파트 한강뷰라는 게 보통 한 이 정도 높이일 거 아니에요? 그쵸? 높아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얼마나 귀중한 풍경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 애기들이랑 오셨어, 보통, 그치?
음, 맞네.
우리, 우리처럼 온 사람들 거의 없어. 네, 저희 두 명이요? 여기도 마지막에 되는 풍경, 서울 최초의 아쿠아리움이었다는데.
어, 물고기. 어, 갑자기 신나는데요? 저 동물을 좋아해가지고.
아, 그래?
<laughs>
아, 진짜 오랜만이다. 아, 그때도 수달이 있었어.
이젠 대체제가 너무 많이 생겨버려가지고.
그렇죠. 같이 갈 만한 곳들이 너무 많지. 그렇다고 뭐 여기 왔을 때 육삼빌딩이 다른 컨텐츠를 같이 즐길 만한 게 전망대랑 사실 이거 말고는 또 없거든요.
그쵸.
근데 아이맥스 영화관 있긴 있다 참.
여기 아이맥스 영화관이 국내 최초라 하더라고요.
어, 나도 옛날에 여기서 사실 처음 봤었어요. 근데 목이 너무 아팠어. 우리 지금 아무것도 몰라서 거의 한 앞에서 서너 번째에 앉아가지고 봤었거든. <laughs> 바, 어, 바보같이.
가장 기뻐야 하는 자리에서. 저랑 와서 구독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시겠는데요? 이런 곳을?
<laughs> 우와.
개빠이가 애기빠이가 많은지 모르겠네.
여기 일로 온 건 우리밖에 없을 거야 오늘 이 시간에.
<laughs> 맞아요.
<laughs> 유월 삼십일까지니까 이제 보름도 안 남았어요. 촬영일 오늘 십칠일이거든요.
서둘러셔야 됩니다.
아, 펭귄이었구나.
아, 오늘 사심 제대로 채우고 간대요? 동물들이 건강한 것 같아요, 근데.
아, 근데 이게 다 희귀 혹은 뭐 아니면은 한국에서 보기 힘든 어종들인데 얘들이 다 없어지면은 어디로 간다는 거지?
아마 다른 대형 수족관으로 이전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치, 여기서 갈 만한 데가 뭐 코엑스? 아까 저 앞에 써있는 거 보니까 그 열 시 반부터 십팔 시까지 쇼를 하는데 삼십 분마다 쇼예요.
음.
근데 이거 이분들 입장에서는 <laughs> 한 오 분 하고, 그렇죠.
<laughs>
십 분 하고 쉬고 하면은 와, 진짜 엄청 힘들 것 같아.
발가락 쪼글쪼글해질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뭐 어떻게 보고 가실래요? <laughs> 밑에 인어라고 돼 있네요.
아, 그렇네. 아, 펭귄들이 열한 시에 공연을 한다고? 그러니까 우리, 우리 하기 전에 막 박수 쳤던 게 그거구나. 결국 사람이 하는 거지. <laughs> 동물들은 쉬고 이제 사람이 일하는 거지.
<laughs> 동물들 사이에 인어가 끼어 있으니까 좀 묘하긴 합니다.
<laughs> 아, 우와. 돈을 쓸 수 있게 이쪽으로 나오게 해, 하는 거잖아, 맞지?
네, 아주 상투적인 수법이죠. <laughs>
<laughs> 동선 설계가 뭐 완벽하네요. 저쪽에서 밥을 먹을래요? 있나 모르겠네. 아, 여기가 푸드코트인데?
어, 영업을 하나?
어! 이미 우리 지금 십칠 일에 왔는데, 그쵸? 십육 일에 종료를 하게 됐대.
음, 아, 푸드코트였는데.
네. 여기 뭘로 바뀌어요?
폐점이에요.
아, 폐점.
아, 바뀌는 것도 없- 아, 그래요?
아예 바뀌는 것도 없고 그냥 공사. 네.
아, 아, 감사합니다.
유튜브 가끔씩 보거든요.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저 많이 뵀다 싶어가지고
<laughs> 아, 아까 완전 폐점이라고요, 그럼?
아예 다 공사를 해서 일 년 동안 아무것도 안 들어와요.
네. 일 년?
네.
아쿠아리움은 뭐가 돼요, 그러면? 아,
근데 여기 미술관 어쨌든 들어온다고 해서 아마 미술관으로 다 하는 걸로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일 년 동안 공사를 할 정도면 되게 크게 바꾸는 건데? 완전 이런 톤을 다 바꾼다는 거거든요?
음.
아, 역시 여의도 저 뭐야, 지식인의 동네였네요. 삼 회차 연속으로 <laughs> 아, 지하를 그냥 그라운드 플로어라고 부르는 느낌이네. 위엔 다 이제 업무용이고 컨벤션 센터 좀 있고. 근데 사실 면적으로 따지면 뭐 엄청 넓은 면적은 아니에요. 왜냐면 점점 이렇게, 이렇게 얄쌍하게 올라가잖아요.
기도하는 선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했다고 나왔는데 일단 인스타 인플루언서들이 잘 쓰는 이모지 있잖아요. 손 이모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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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그거랑 비슷하다고.
아. 가도 될까? <laughs> 굉장히 더울 것 같은 느낌인데? 왜냐면 제 기억에 내려가면은 그 약간 한 레벨 낮잖아요, 공원이.
네.
그래서 이 육삼 빌딩이 되게 멋있게 올려다 보이거든요. 꼭대기에 한화라고 간판 있고 그 밑에 저기만 한 줄로 유리창이 금색이 아닌데 저 부분이 전망대일까?
아, 맞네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돌출된 부분이 저희가 올라갔던 엘리베이터이라면 코팅이 없고 저쪽 위도 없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음, 그치. 엘리베이터에서 바깥으로 보는 부분도 쭉 커팅이 없잖아. 딱 저층까지만.
네네. 저 정면에서 마지막으로 한 커트 찍고 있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네. 높다 높아. 차 어디 갔어? 차. 아, 이 상황 어디서 겪어본 것 같은데. <laughs>
그래, 열심히 하고. 그럼 이만 총총.
한화는 취업 공고 안 냈나?